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와, 이거 계속 비가 와갖고, 와, 다음 주까지 쉬는 줄 알았습니다. 예, 오늘 다행히 비는 안 오고 날씨는 좀 흐리긴 한데 우선 네, 나왔고요. 음, 아이씨, 마음에 진짜 안 드는 것만 자꾸 왔습니다. 아, 한참 고민했어요. 한참 고민했다. 아, 바로 앞에서 어, 사파경찰청 이만 원. 왜 투투는 왜 이만 원밖에 안 주지? 콜마는 이만 삼천 원 주는데. <laughs> 아, 우선 네, 이걸로 초코 시작 한번 할게요. 그냥 빠르게 나가서 사파동에서 음 대방동 성주동 쪽에서 콜을 잡고 다시 이어나가면 되니까. 우선 네. 근데 왜, 왜 잡았냐면 이건 못 잡으면 오늘 혹시나 콜 안 떠서 죽으면 죽으면 영상이 못 올라가니까 그 때문에 일부러 잡고 우선 빠르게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유월 십오일 수요일, 예, 오늘도 한번 빡세게 한번 달려보고요. 어, 우선에는 콜은 없습니다. 예. 간간히 하나씩 뜨긴 떴는데, 아, 근데 콜마에서는 뜨는데 요는 로지는 절대는 안 떠요. <laughs> 우선 네, 아, 사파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어, 넉넉 잡고 뭐 여덟 시 반이면 도착하겠네요. 근데 아, 경유가 있을 삘이었는데 우선 네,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또 뭐 시간 거의 맞춰서 도착했고요. 에, 어디로 가냐? 어, 멀리 안 가고 그만 요 있을게요. 여기서 뜨는 걸 한번 기다려 봅시다. 음, 뭐 장류 뭐 한 만 팔천 원 이 정도 주면 뭐 장류 넘어가고, 아, 뜰까가 안 떨려나? 우선 네, 음, 내려가서 어, 법원 앞에서 대기하면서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컨디션이 오, 월화는 엄청 좋았는데 또 일하려고 하니까 몸이 안 아파. 예, 나가기 싫어하고 <laughs> 몸이 아파. 아, 참 미쳐버리겠다. 네, 우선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왔습니다. 네, 와, 땀에 <laughs> 와, 만 천 원, 뭐 장류 뭐 만 육천 원 뭐 다 빠진다. 와, 대박 진짜. 뭐 키우고 자시고 뭐 할 수가 없다. 예, 콜 순삭순삭. 우선 근데 이거는 왜 안 잡아갔을까? 예, 공영주차장에서 대방동에서 명서동, 음, 원래 처음에 이만 원, 그 다음에 뭐 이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에 명서동, 예, 가드리겠습니다. 빠르게 가서 명서동 가서 어, 또 콜이 없을 낀데. 와우, 일 분 운행 만 이천 원, 이게 훨씬 좋아. <laughs> 야, 진작에 때 약간이요. <laughs> 하나 해줄 수 있긴데. <laughs> 네, 우선은 네, 명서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습니다. 예, 호, 얼마 안 먼데 역시 <laughs> 핑팔이 오래 걸린다. <laughs> 가는 시간 있고, 예, 오는 시간 있다 보니까, 예, 시간이 꽤나 걸려요.
가갖고 서상동. 이게 금방 바로 앞이긴 한데. 아, 이제 콜이 살 때 시간인가? 양덕 별로 내외 삼만 사천 원. 아이고, 용강했어. 우선 네, 아, 이렇게 또 콜이라고 말라필 것 같은데. 우선 상황을 보고 콜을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아, 삥만 타, 아, 삥 탈 게 아닌데 외곽 한번 나가줘야 하는데 지금 나다가 또 고르다가 삼십 분 한 시간 죽을 것 같아서 솔직히 쫄려요. 그러니까 만 이천사백 원 갈만은 한데 한 번만 더 주라. 만 사천사백 원 그러면 가줄게. 근데 뭐 빠지겠지. <laughs> 별 기대는 안 한다. 우선은 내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음, 어, 날라간다. 와, 이것 때문에 씨, 잡은 이유도 있었는데, 용강에서 장유 팔판 삼만 오천 원에 플러스 이천 원. 어이씨, 방까지 있었는데 날라가 버렸네. 아우씨, 괜히 잡았으라면. 예, 서상동 가던 거 메트로 병원, 예, 가는 건데, 아, 근데 캐스퍼라는데, 캐스퍼가 이게, 아, 실리나 모르겠다. 어, 우선은 내 이거 가볼게요. 캐스퍼, 캐스퍼. 아, 저번에는, 저번에 어디 뒷좌석에 실었나? 아, 모르겠다. 우선은 내 거기 바로 앞에 있어서 우선은 내 이거 가서 한번 상황을 보고 안 되면 뭐 콜 취소하면 되는 거고. 근데 와, 빠졌어. 장유 팔판. 이거 씨, 어, 아, 빠졌다 없다. 아이 헤이. 그리고 요 앞에서, 예, 대운동에서 어, 장유 이만 칠천 포인트. 네, 열심히 키우고 있었는데 뺏겼네. 예, 남정호가 잡아가 버렸네. <laughs> 우선은 내가 상황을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이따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얼마나 걸렸죠? <laughs> 삼 킬로미터 운전하는데, 예, 뭐 얼마 걸렸, 엄청 걸린 것 같다. 그리고 경유 한 군데 했고요. 어, 그런데 아, 가는 길이라서 조금 한 이백 미터, 한 사백 미터 정도 돌았나? 그러고 그냥 경유 그냥 공짜로 한번 해드렸습니다. 삼 분 운행에 만, 만 이천 원. 음. 아, 역시 삥은 체질이 안 맞다. 그리고 캐스퍼, 예, 딱 맞다. 트렁크에. 예, 딱 맞아요. 아, 콜은 적당히 있는데, 아, 오늘 삥으로 끝내버려. 예, 바로 앞에서.
이용 가는 건데 안 가. <laughs> 아, 따. 아, 오늘 이거 재미, 재미 못 볼 것 같아요. 딱 느낌에. 우선 네, 대기하면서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대충 한 이십 분 정도, 예, 콜 키하다가, 예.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예, 카카오는 키울 수가 없네. 어, 근처에서 그나마 하나, 예, 장유 신문동, 예, 아, 이만 오천오백 원, 이라고 삼만 원 정도 찍어주면 가려고 했는데, 예, 빠져버리네요. 예, 우선 네, 이것도 키워줘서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하던 거, 예, 이천 원 더 줘서, 네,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이거 바로 앞에 있으니까, 음, 운동장, 어, 뭐 십오 분이면 들어가겠죠. 근데 진영에, 아, 기사님 많을 것 같은데 우선 들어가서 상황을 한번 보죠. 얼마나 많은지. <laughs> 까딱 잘못하다가는 아, 힘들 수도 있는데, 아, 이런 거 키워서 갈만한데 우선은 네, 좀 이따 진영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예, 요 기사님들이, 어우, 와, 너무 많다. 이 뭐 완료가 안 된다. 미쳐갖고. <laughs> 나 미치겠네. 완료가 안 된다. 뭐지? 아, 아직 지피에스 못 잡았네. 에이, 미쳤네. 왜 이럴까? 좀 정신 좀 차려. 방금 카카오로 제휴콜로 김해 산 게 이만 사천 원이었나 이만 육천 원이었나. 아, 참 미치겠네. 우선은 네, 좀 먹자 쪽으로 가서 콜을 기다려보죠. 어, 언제 뜰지 모르겠다. 아, 열한 시. 아, 열한 시 김해 가서 창원 넘어오면 소리 걸리는데. 아, 미쳤네 진짜. 와우, 대원동. 아, 찍고 가는 게 맞긴 한데. 찍고 가는 게 맞긴 한데. 아, 기사님이 없는 데다 키워보자. 한 번만 키워볼게요. 이거 만 팔천 원 줘. 만 칠천팔백 원도 괜찮아. 천 원만 더 줘. <laughs> 또 이래 죽으면 또 후회하는데, 이게 정당가인데. 우선은 네, 좀 이따가 콜 잡고 이놈아 키워서 우선 이쪽으로 천천히 한번 이동해 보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네, 방금, 어, 한 오 분? 네, 이 정도 됐고요. 대원동은 네, 그 근거리에서 잡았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네, 거기서 바로 빠졌어요. 그냥. 우선 네, 잡고 왔고요. 아, 우선 김해로 넘어갈게요. 김해로.
김해 넘어가서 창원 넘어와서 예, 집에 복귀하면 딱 될 것 같은데 우선 김해 넘어가 보죠. 예, 여기 기사님 많아서 빠르게 그만 주는 대로 예, 탈출해야겠습니다. 예, 삼방동도 있는데 삼방동보다는 김해 외동으로 단가 보고 우선은 네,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오도록 도착했습니다. 예, 다시 진영 이만 육천 원. 아, 진영이 기사님 많아서 들어가면 안 돼. 안 들어갈라 거야. 근데 가는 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콜은 없는데 가는 데마다 콜이 없네. 아, 경화동. 아, 가기 싫은데. 아, 아. 경화인데 경화 갈만은 했긴 했는데, 아, 삼만 육천 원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삼만 육천 원이면 가야죠. 근데 경화동, 아, 이게 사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아, 와, 삼십 분. 야, 갈만했어. 실수. 자꾸 생각했어야 돼. 콜도 없는데. 다시 안 주나? <laughs> 다시 안 주나? 다시 주세요. 아, 내동 들어, 이거 진영 들어가기 싫어요. 우선 내 주기로 내외로 네, 들어가 보죠. 아, 씨. 삼만 육천 원, 칠천 원, 삼만, 거의 삼만 원짜리였는데. 아, 아쉽다. 예, 실수, 실수. 예, 잡았어야 돼요. 아, 우선 네, 가, 이동해서 네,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자마자 줄 때 무조건 가야 되는데 항상 떨어지면 콜을 좀 보려고. 아, 진짜. 우선 네, 가서 네, 네. 음, 이거보다 경화동보다 좋은 거는 잡을 자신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우선 저희 또 갔습니다. 예, 아, 진작에 아까 그 갔어야 돼요. <laughs> 경화동. <laughs> 야, 한 사십 분, 네, 콜 골랐습니다. 열심히. 어, 뭐, 뜬 거는 창원 상남. 창원 상남, 네, 이거 이만 오천 원, 네, 이거 이만 원. 네, 내 손에 떨어진 건 이만 원. 아, 도저히 상남 이만 원은 도저히 씨 못 잡겠더라고요. 똥이라서. 우선 네, 그런 거 있고, 진영, 그리고 장류는 뭐 수도 없이 나왔고요. 예, 다 제갔어요. 우선 네, 결국은 내 칠에 자원동 갑니다. <laughs> 나 미치겠다. 아, 경화동 벌써 도착하고 남았을 시간인데, 아, 이거라도 잡고 넘어가죠. 콜이. 어, 진영하고 장류 말고는 없어요. 어. 에, 이거 잡고 우선은 빠르게 자원동 가서, 아, 안민터널 왠지 넘지 않을까 싶은데 아, 우선은 가보죠. 네, 도착해서, 자은동 도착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 얼마나 걸리려나? 삼십오 분? 이 정도 걸릴 것 같네요. 그럼 좀 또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네, 음, 율하 이지구 한 군데 경유해서, 아, 계단이네. 씨, 얼른 못 가겠다. 네, 이렇고, 예, 경유비, 예, 만원. 네, 가는 길이었는데, 조금 돈 닫고 미안하다고 만원 하고, 오는 내내 같은 말, 예, 미안하다 말을 백 번을 들은 것 같아요. <laughs> 나 미치겠다. 네, 우선 여기까지는 왔고, 네, 여기서, 어, 창원콜 주세요. 어, 콜이 하나도 없다. 창원콜 주세요. 창원콜. <laughs> 십 킬로미터에 콜 하나도 없고, 이십 킬로미터에, 야, 창원에도 콜 없구나. 아, 내가 이거 진해 오기 싫은 게 터널 넘게, 안민터널 넘어가기 <laughs> 싫어서 안 왔는데 결국 와버렸어. 우선, 네, 아, 안민터널 쪽으로 가죠. 예, 그래서 대기 안 하고 천천히 이동하면서 콜 안 뜨면 그냥 안민터널 넘어서 창원 넘어가는 거고요. 그 중에 혹시나 콜 뜨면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어, 상남까지 우선은 나가봐야죠. <laughs> 진짜. 습니다. 네, 왔다 살아간다 그래도, 예, 아, 석, 이거 이동해서, 예, 소계동 만 사천사백 원. 와, 나 이거 만 팔천 원만 주면 가주려고 했는데, 와, 순삭. 깜짝 놀랐어요. <laughs> 만 사천사백, 만 사천사백 원에 빠지는 거 보고. 시간이 대략 한 삼십 분 넘게 뜨던데, 와, 대박, 대박, 대박이 대박. 우선은, 네, 저는 잡았고 왔고요. 우선 풍호동에 떴어요. 그래서 석동에서, 아, 타고 넘어가 마라 하다가 우선은, 네, 우선 성주동으로 갈게요. 성주동. 아우, 나이스하다. 단가도 잘 줬고, 그냥 바로 터널만 넘으면 되니까, 네, 풍호동까지 가야 돼. 갔다가 다시 받고. 우선, 네, 성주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성주동에서 이제 복귀하기만 하면 되는데, 우선은 성주동 가서 오도록 하죠. 도착했습니다. 네, 음, 주차하는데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와, 이거, 이 아파트 공사한다고 주차할 데가 없다. 출구. 네, 우선은 이제 성주동까지는 왔고, 어, 이제 살살 이제 명곡까지 가서 콜 안 뜨면 뭐 택시 타고 들어가고요. 아, 근데 뜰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아, 짜산동. 네, 우선은 네, 천천히 이동하면서 음, 택시 타면 택시 탈 때 오고 아니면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왔습니다. 예, 한 시 삼십사 분. 네, 아, 관객 북면은 안 떠요. <laughs> 바로 앞에서 아, 성주동 만 오천삼백 원 딱 찍었는데, 와, 한 발 늦었어요. 성주동 찍 갈랬는데, 예, 성주동이라고 지금 남종우가, 어, 성주동에 올 건데, 우선, 어, 저는 이거 타고 택시비 불러 갑니다. 예, 대원동, 음, 한 십 분? 근데 저 고객한테 가는데 오 분 십 분, 그리고 타고 두 대 가는데 십 분. 우선 네, 이거 타고, 네, 택시비 벌고 이거 타고, 네, 택시 타고 들어가면 되겠네요. 우선은 네, 대원동 가서 오도록 하자. 좀 이따 올게요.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뭐 고성이 뭐 콜 파티네. 명곡에도 고성이 있고 용지동에도 고성이 있고. 아이씨, 남종하고 같이 택시 타고 들어갈래 했더만, 씨, 콜 잡아 가삐네. <laughs> 참나. 아이씨, 택시 바로 타러 가야지. 예, 우선은 여기 대원동이고, 네, 명곡 로타리로 가서, 예, 거기서 택시 잡아 타고, 어, 거기서 타면 택시비 한 만원? 네, 만원 정도 관계까지, 예, 나옵니다. 그러면 뭐 택시비는 벌었으니까 택시 타고 넘어가 보죠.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고요. 아, 오늘 열심히 삥만 탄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내 집에 가서 푹 쉬고. 야, 이거는 미친 거 아니야? 가, 교방동 갔다가 다시 오는 거네. 우와, 대박 대박. <laughs> 우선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 교서 명곡까지 가는데 넉넉 잡고 십 분, 십 분 안에 콜 하나 뜨면, 관객 콜 뜨면 잡고 오고요. 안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자고요. 들어갑니다.